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 살기입니다.
오, 보니 뿌리 염색해야 될 것 같아요. 뿌리가 지금 가득 나왔어요.
염색 언제 한 거야, 언제?
어, 봐요. 어우, 세상에. 본인은 연봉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쓸데없는 걸 자꾸 사고 이런 걸 회사에 가져와서
어, 어. 찍어가지고 저거 찍어주더만.
어.
화내지 마.
또 못 뽑았어.
화내지 않기.
그런 그런 유튜브 안 뽑아.
화내지 마.
어, 네, 막 화내지 말게 이런 거 써서 제 컴퓨터에 붙여놓고 자꾸 그래서 네.
어, 화내지 마 이런 거 찍더만.
재밌잖아요.
이거 어떤?
어, 벌써 밥 먹어?
주는 대로 먹어.
아까 열 시 반이고 저희 점심시간이 열두 시 반인데 두 시간 동안 나머지
열두 시 반인데 두 시간 동안.
출장 계획 짜고 영상 기획안 세 개 썼어요.
응.
아,
많이 한 거예요.
아, 세 개 썼어.
아, 영상기획을 세 개 썼다.
어, 그래?
기획서 세 개 그래도 친절을 전달드렸잖아요.
아,
안 읽으셨죠?
여기까지.
그랬나? 읽었나? <laughs> 그럼 넘어가야겠다.
<laughs> 어, 주말에 폭삭 속았수다 더 봤는데 오열 파티였어.
슬프게 끝나요? 근데 이거 헷갈리는 게 삼 대인 거예요? 이 대인 거예요?
네, 일 인 이 역이고 아이유가 애순이 엄마는 완전 다른 배우로 계속 쭉 돼요.
에이아이가 추천한 오늘의 점심 식사. 새우볶음을 먹고 왔습니다. 다른 거 먹고 싶었는데 좀 참고 시키는 대로 했고 점심시간 십오 분 정도 남아서
책상 좀 치우십시오, 인간.
책상을 네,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
그래.
책상 정리를
보니가 이게 문, 아니, 문제는 아니지만 책상이 너무 더러워.
책상만 더러운 게 아니라면서.
맞아요. 책만 더러운 건 아니.
같이, 같이 출장 갔다가 뭐.
제가 할 말이 많은데 같이 출장을 갔는데 거기 있는 테이블을 다 보니가 썼어요.
<laughs> 어. 응, 응.
테이블도 보니가 써, 화장실도 보니가 써, 뭐 침대도 보니가 써, 심지어 막 지갑을 침대에 놓고 다니지 않나.
네.
본인은 그걸 정리해서 잘 올려놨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니, 근데 지난번에 보니까 갑자기 무릎에 밴드를 이만하게 붙이고 온 거야. 침대에 리모컨을 두고 점프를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본인 꼭 저렇게 줄 이어폰을 쓰더라고요.
그러게.
음. 항상 컴퓨터에 연결돼 있어요, 본이랑.
에이아이가 밥 먹, 밥 먹고 뭐 하래요?
책상 정리하래요.
책상 정리했어, 그래서?
네.
그다음에 또 뭐 하래요?
유튜브 보래. 콘텐츠 기획안 중에 내용 미팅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회의실로 왔습니다. 아, 그래. 아이티크 때 폴라노트 전시한다고 알고 있긴 한데 자세한 뭔가 내용이라든지
폴라노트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때 왜 우리 이섭님이 우리 놀러와서 문서랑 노트 같이 잘 되는 거 한번 만들면 아주 좋겠다고 얘기한 적 있잖아요.
응. 그쵸. 뭐, 응. 노트랑, 응. 네, 응.
근데 폴라리스 오피스에서 노트 앱 같은 거 기가 막히는 거 내놓으면 사람들 많이 쓰. 오피스가 되니까.
그래가지고 우리 그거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응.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이번 달 말에 전시하니까 저희가 가서 한번 어떤 거 전시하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오, 네.
숏폼이랑 콘텐츠 기획 저수 할 겁니다.
또 전문가분을 모시고.
그쵸. 연기 선생님이랑 같이 누가 누가 더 연기 잘하나.
음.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넷플릭스를 봐서 연기를 숙지한 사람과 전혀 모르는 사람과 붙었을 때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확실하지 않을까요?
이게 좀 걸려있는. 어.
본인은 폭삭속았수다를 한 번도 안 봤대요.
저는 릴스로는 다 봤어요.
애니만 보는 것 같아요. 벌써 셋이요? 이런 거.
야, 졸린 것 같은데?
그쵸. 이미 졸리고 있어요.
오후 네 시고요. 숏폼 기획 아까 짜둔 거 촬영하려고 팀의 기획자님한테 도움 요청드려서 숏폼 찍으러 왔습니다.
뭐야, 뭐 했다고 벌써.
화이팅! <laughs> 머신러닝 딱 이렇게 알겠니? 나는 이제 이거 배워야 돼. 좀 바빠 보였어요? 어때요? 괜찮나요? 어때요? 괜찮아요?
어?
괜찮은데? 괜찮아요.
요즘에 저희 쇼츠도 되게 많이 찍고 있잖아요.
숏폼 시장 씹어 먹으려고.
어, 아직 씹어는 못 드신 것 같고 입에만 넣으신 것 같은데 씹어까지 못 드신 것 같고.
아니, 제가 좀 치아가 안 좋아가지고 나이가 들어니까.
네. 아, 그래요? 아, 좀 시간이 걸리는군요, 씹기까지는.
아, 아, 그지. 아.
아, 네.
끝나서
오, 집에 갈려나 보다. 다섯 시에 퇴근을 할까 말까.
열 시 반에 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열 시 반에서 다섯 시면 여덟 시간을 못 채운 것 같은데.
네, 저희가 또 열 시 반에 오고 다섯 시에 퇴근해도 저 유연근무제 하니까. 네.
뭐 나중에 그 업보들을 다 쌓아서 야, <laughs> 업보죠.
나중에도 아, 업보인가요? <laughs> 아, 업보인가요?
<laughs> 해결하면 되니까.
다음 날에 내가 다 해결하면 되니까. 이런 거에 저희는 또 막 굴하지는 않습니다. 네.
미루니 미루니.
그 지피티한테 약간 전가하는 것 같은데요. 네가 퇴근하라고 했다고?
가스라이팅.
네.
가스라이팅이네.
나이, 나이가 많은
네, 저렇게 쿨하게 보내놓고 가더라고요. 저는 지피티가 가라고 하니까 갑니다라고 하고 가더라고요. 어.
진짜 가야지 완성.
진짜 가야지 항상. 그러니까 가라고 하니까 집 가야지.
그러니까 가야지 가야지.
표정이 달라졌는데? 어, 이제, 어, 졸린 눈에서, 어, 끝인, 끝인가요?
졸린 졸린 눈이 없어졌어.
그래서 집에 진짜 가셨어요?
네, 그냥 해요.
이런 영상을 가져다가 저희 보고, 예, 살리라고 지금.
이걸 어떻게 아 이건 명의가 필요하다.
그쵸? 예, 뿌리 염색은 꼭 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 손으로
뿌리 염색하고.
주말에 할게요.
우리 없어요. 버니
너무너무 말했네.
아니 근데
하루가 그렇게 되게 열심히 일하는 것 같진 않다.
응. 그쵸?
<laughs> 그냥 이렇게 멍하니 보고.
멍하니 있다가 지피티한테 한 이십 분 시키고, 응, 기획안 네 개 썼다고 계속 강조하고.
<laughs> 그지? 아, 어, 좀 더 빡세게 일을 시켜야 될 것 같다.
출장 계획 짜고 영상 기획서 네 개 쓰고 소품 찍고 편집하고.
오케이. 어, 나 앞으로 이제 근무 시간부터 나, 우리 회사 그런 회사 아니잖아요. 근데 근무 시간 체크하고 이런 회사는 아니잖아.
어?
근데 버니는 좀 체크는 좀 해봐야겠다. 어, 이 정도로 저희가 제가 한번 인지하고 가면 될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빡빡하게 체크도 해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음, 근무 시간에 열심히 하는지 졸진 않는지.
졸진 않는지. 음.
맞습니다.
뭐, 어떻게, 어떻게 끝내면 될까요?